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은혜, 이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 주권하에 있음을 이 새벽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께서 이 나라도 붙들어 주시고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도 주님의 계획대로 주장하여 주셔서 그 결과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나라, 그 결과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가정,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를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계획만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8장 18절부터 예레미야가 회개치 않는 그 남유다 백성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을 알기에 미리 보는 사람이고 미리 하나님의 말씀 들은 사람이기에 슬퍼하며 눈물 짓는 모습. 흔히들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이 선지자라는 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강한 메시지도 전하지만 그 강한 메시지를 전달받는 그 백성의 공동체 일원으로서 그들의 아픔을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두 가지, 하나님의 말씀은 좀 어쩌면 다갑게 책망도 하지만 또 그 심판받는 모습에는 이 예레미야도 이스라엘 공동체 백성 중에 한 사람이니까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8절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요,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은 이미 지치고 지쳐서 기력이 없다, 병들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말해도 안 될 때, 그죠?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뭔가 나는 진심을 다해서 전달하는데 그쪽에서 그 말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그들이 어그러진 길로 가든지 뭐 실패의 길로 갈 때 참 안타깝잖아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 그들이 그 잘못됨을 볼 때 내가 기쁠 수 없죠. 같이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내 기력이 다해서 마치 병든 상태처럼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19절. 딸 내 백성이 심히 먼 땅에서 이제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부르짖는 소리를 지금 예레미야는 미리 듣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들이 거기서 어떤 불평을 하는 소리도 미리 듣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우리들이 왕이신 하나님은 이 시온이 멸망하도록 뭐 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회개치 않고 그 땅에서도 고통 가운데서 불평 원망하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회개치 않는 죄인들의 특성이죠. 그죠? 회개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 일어나면 즉시 탁 무릎 꿇고 이 모든 것이 나의 잘못입니다 하면서 하나님 긍휼과 은혜를 구하는 것. 그래서 그것은 사람들은 소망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 고통 가운데 부르짖으면서도 하나님이 시온성에 계시는데 예루살렘에 계신데 우리 왕이 예루살렘성에 계셨는데 왜 우리가 예루살렘성이 불타버리고 성전도 파괴되고 이렇게 우리가 먼 이방에 끌려와야 되는가? 그건 이해할 수 없다는 식으로 불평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된다고요? 서기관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된 붓으로 말씀을 왜곡하고 잘못 가르쳐 놓으니까 그들이 거짓 평강에 졌다가 갑자기 멸망이 오니까 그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이 전한 말하고 그 현실하고 안 맞으니까 그들도 막 지금 혼란 상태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록케 하였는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엄성, 그들이 이방신을 따라서 헛된 것하고 죄악에 빠진 것은 돌아보지 못하고 우리들의 왕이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이 일을 허락하셨는가, 그런 불평, 원망만 회개할 자리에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19절 말씀을 잘 묵상하십시오. 우리도 저럴 수 있거든요. 정작 회개하고 우리들 자신을 돌아봐야 될 그 자리에서도 누구 탓하고 하나님 탓하면서 원망 불평하면 그 사람은 소망이 없죠. 그죠? 하나님이 어떤 사건과 일을 일으켰을 때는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일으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19절처럼 반응하면은 그들이 고통 가운데서도 원망 불평의 소리만 내뱉는다면은 자기들이 그곳에 왜 와 있는지 알지 못한다면 참 소망이 없어요. 그죠? 소망이 없어요. 그러니까 선지자 예레미야는 더 슬프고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백성 때문에.
자, 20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고 그들은 우리는 완전히 절망 상태입니다. 왜 우리가 여기까지 끌려왔습니까? 하고 절망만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그들이 고통 가운데 우는 것, 아픔은 같이 이해해요. 그죠? 그러나 그 아픔이 왜 왔는지를 알면은 회개로 그것을 다시 뒤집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회복이 있고 다시 하나님 주신 돌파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들은 상한 상태로만, 찢어진 상태로만, 고통당한 상태로 있으니 나도 상하고 슬퍼하며 나도 같이 그들과 같이 그 상황에서 같이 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람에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이죠. 자, 길르앗에는 유황이 있고 그곳에는 의사가 있다. 유황이나 의사는 육체적 질병을 치료하죠. 그죠? 근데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것은 이거는 육체적 질병이 아니라 영적 질병, 죄의 질병. 죄의 질병은 유황으로도 소용없고 세상 의사로도 소용없잖아요. 죄의 질병은 어떻게 해결받아야 되죠? 회개로. 회개로. 오직 회개라는 방법이 죄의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인데 내 딸 백성이 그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민가? 그들은 왜 치료 방법을 모르는가? 왜 회개의 길로 나아가지 못하는가? 오늘 우리로 말하면 예수님 영접하고 예수님 보혈로 우리를 씻으려고 하지 않는가? 날마다 그 죄를 씻어서 하나님 원하시는 아름다운 정결한 모습으로 회복되려고 왜 노력하지 않고 저렇게 저렇게 상한 채로, 저렇게 영적 질병에 걸린 채로, 저렇게 사단에게 얻어맞은 채로, 저렇게 사단에게 끌려다니는 채로 살고 있는가? 바로 그 말이죠. 그죠? 어찌 백성이 치료받지 못할, 하나님 분명히 치료받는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오늘 신약시대 우리는 예수님 영접하고 우리들의 죄를 날마다 예수 보혈로 씻으면서 말씀의 자리로 돌아와서 주의 긍휼을 구하면 주님은 다시 회복시키시는 주님이시잖아요. 그죠? 근데 저들은 그 치료 방법을 선지자들이, 참된 선지자들이 말해 주었지만 그 방법 의지하지 않고 지금도 뭐 하고 있다고요? 그 고통받는 자리에서 원망 불평만 하고 있으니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자, 어찌하면 9장 1절로 연결됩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너무리 눈물이 많이 나서 막 쏟아지고 있는 것을 표현하고 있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해서 나는 주야로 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고통당하고 있고 그 심판 과정에 죽어가는 사람도 있고 그들이 치료 방법을 몰라서 헤매고 있는, 회개치 않고 계속 원망과 불평만 하고 있으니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의 상황을 보면은 울 수밖에 없다. 나는 주야로 울리리다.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를 눈물의 선지자라 칭함받는 것이 이런 장면들 때문이죠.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나는 이 백성들이 너무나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들이 아프면 같이 하고 저들을 위해서 울리라도 난 저들하고 좀 분리되고 싶다는 거예요. 왜? 저들이 너무나 죄에 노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광야에서 만일 내가 머물 곳만 찾을 수 있다면 나는 내 백성을 떠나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이거는 영적으로 우상숭배하면서 간음하기도 하고 실제적으로 성적으로 타락하기도 하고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에서 이탈한 채로 살고 있으니 나는 좀 이 사람들하고 분리되어 살고 싶다. 여러분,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은 세상으로 가득하고 죄악으로 가득한 사람들은 왠지 싫은 게 있거든요. 가까이 가기 싫은 거. 바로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 말이에요. 유다 백성들이 너무나 영적으로 타락되어 있고 또 도덕적으로 타락되어 있고 거짓과 폭력과 탈취, 불의와 부정이 가득하니까 그게 휩싸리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 살면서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우리가 물론 세상에 복음도 전하고 그들과 같이 살아야 될 어떤 환경이 있지만 내가 꼭 가지 않아야 될 장소는 가지 않고 꼭 가지 않을 모임에는 가지 않아서 그들과 섞이지 않는 것, 이게 바로 구별되어 사는 방식이잖아요. 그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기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들이 죄악 속에 그 세상 사람들과 같이 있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은 다 간음한 자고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는 무리들이라 내가 그 속에 가서 그들 그 있는 그것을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혼탁한 무리 속에서 너무 괴로워서 뛰쳐나오고 싶다는 거예요. 그죠? 3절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기서 이제 예레미야가 애가를 슬퍼하며 고백하고도 있지만 중간중간 하나님 말씀을 3절, 6절, 7절, 8절, 9절 이런 데서는 하나님 말씀을 또 그대로 대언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활을 당기같이 그들이 해를 눌러서 거짓을 말하고 있고 그들이 이 땅에서 뭔가 육체적으로는 외적으로는 강한 듯이 보이나 그들 속에 진실이 하나도 없다. 에무나가 없다. 믿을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악에서 악으로, 악을 하나만 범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악을 재생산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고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있으니 내가 어찌 이들을 벌하지 않겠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은 그들 혀를 들어서 거짓을 말하고 그들이 외적으로 뭔가 부유하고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믿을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고 악을 하나만 범하는 것이 아니라 악에서 또 악을, 악에서 또 악을, 악을 확대 재생산하고 있으며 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알려고도 하지 않는 이런 상태니 내가 심판할 수밖에 없지 않는가. 그러므로 4절, 너희는 이런 이웃들을 조심하고 어떤 형제든 믿지 마라. 그들은 속이는 혀가 있다. 거짓을 말하는 혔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하고 있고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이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칠 정도로 뛰어다니고 있으니 속이는 사람들, 진실을 말하지 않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또 그것을 가르치는 사람들, 악을 행하기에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으니 네 이웃이 지금 누구인지를 잘 살피고 그들을 함부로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남유다 공동체가 너무나 타락해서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제사장도 선지자도 서기관도 지도자들도 그 백성들까지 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판을 엎으시기 위해서 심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5절입니다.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으니 너희들 도시가, 너희들 공동체가 완전히 속임으로 가득 차 있으니 그들은 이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여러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어두운 가운데 있으면 빛 가운데로 나오기가 싫거든요. 죄를 즐기는 사람들은 그 빛으로 나오면 자기들이 죄가 노출되니까 나오기 싫어가지고 자꾸 그 어둠 속으로, 마치 지가 밖으로 나오지 않고 어둠 속으로 계속 다니듯이 그러거든요. 이 특징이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거나 죄를 짓게 되면은 하나님을 자꾸 뒤로 물러가요. 하나님 앞에서 물러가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받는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삶에 죄가 등장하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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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걸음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이 속이는 일, 거짓말하는 것, 진실하지 못하는 것, 이런 일이 재미가 있으니까 점점 점점 하나님 알기는 싫어하고 뒤로 물러가서 악에서 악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그 공동체가 죄로 가득한 거예요. 속임으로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어찌 이 나라를 심판하지 않겠나 이 말이죠.
6절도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너희들 사는 곳이 속임으로 가득하다. 이 속이는 일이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그 일에 취해서 나 하나님을 알기는 싫어하고 나의 말씀을 청종하기는 그들이 거절하고 있으니 내가 어찌 심판하지 않겠냐 이 말이죠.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지할꼬? 그들을 그들에 둘 수는 없으니 그들을 용광로에 넣어서 녹이고 연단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들을 고쳐야 되지 않겠는가? 그들을 스스로 회개하고 치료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들 스스로 치료하지 못하고 회개치 못하니까 하나님은 용광로로 보낸다. 야곱도 하나님이 어떤 용광로로 보냈다고요? 하란 땅으로 보냈다. 그 하란이 불태우는 곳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거기서 20년 동안 야곱을 녹이고 녹이고 녹여도 돌아올 때 보니까 아직도 부러지지 않는 한도패가 있어가지고 또 얍복 나루터에서 비우게, 얍복은 비운다는 뜻이 있다고 했어요. 그죠? 그렇게 또 하나님이 한 번 더 만나주심으로 그 얍복 나루터 비워지는 그 야곱 이야기 우리는 지금 듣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고 그 사람이 지금 현재 현세적 심판은 그 사람의 징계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그를 회복시키는 목적이니까 그 불순물을 녹여고 그 연단과 훈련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들을 용광로 속으로 하란 땅으로 때론 얍복 나루터로 보내서 비우고 태우는 작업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기고 연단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하시니까 그 연단하는 용광로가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죠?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포로지로 끌려가서 그들이 고통 가운데서 그발강가에서 울부짖었다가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이제 돌아올 자들이 돌아오는 것. 그게 하나님의 플랜이라는 것이죠. 8절 그들이 해는 죽이는 화살 같아서 거짓말을 쏘아대고 있고 입으로는 이웃에게 화평과 평화를 말하지만은 그 마음속으로는 그 사람을 어떻게 해롭게 할 것인지 거짓으로 악으로 가득 찬 사람들. 그러니까 아까 속지 말고 믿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 이웃 주민들이 뭐라고 말한다고 그대로 믿지 마라. 그들이 입으로는 평화를 말하지만 선한 채 하지만 그들 속에 악이 가득하니 그들이 속이는 그 화살이, 그들이 속이는 거짓이 화살처럼 너를 와서 네 심장을 박을 거리라는 거죠. 그죠?
9절 내가 이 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날에 보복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지금 쭉 그들이 속이고 거짓말, 진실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죄 가운데서 나와서 하나님 가까이서 나오지 않고 뒤로 물러가고 이런 공동체로 남아있으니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해서 그들을 용광로 속에서 녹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만들고 싶다는 거죠. 그게 야곱에게는 하란 땅이 용광로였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바벨론 포로지가 용광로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 가고 온 세상으로 흩어져서 그 흩어진 곳에서라도 하나님을 만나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아라는 것이죠. 내가 이런 나라를 어찌 벌하지 않겠으며 어찌 이런 나라를 심판하지 않겠는가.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산들 위하여 울며, 여기서 나는 예레미야거든요. 심판당한 그 모습을 보면 나는 부르짖을 수밖에 없고 광야 목장을 보면 나는 슬퍼할 수밖에 없다. 왜? 그것들이 다 바벨론 군대에서 불탄 모습을 지금 예레미야는 미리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산도 불타고 목장도 불타고 그들이 집도 불타고 실제적으로 바벨론 군대가 들어왔을 때 성전도 불타고 왕궁도 불타고 귀족들이 집이 다 불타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곳에 지나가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도 들리지 않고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사라져버린 도시가 되었으니 텅 빈 도시, 텅 빈 도시, 불타버린 도시를 지금 예레미야는 미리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퍼 탄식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죠. 11절 내가 예루살렘을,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무더기로 만들며 성냥이 굴이 되게 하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주민이 없게 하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은 너희들이 내가 준 가나안 땅에서 약속의 땅에서 살 수 없게끔 다 쫓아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이고 약속의 땅인데 그 땅에서 그들이 축복된 삶을, 약속된 삶을 살지 못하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까 그 땅이 그들을 토하여서 먼 바벨론 땅까지 가서 그들이 하나님 주신 땅을 잃고 성전을 잃고 그때서 하나님을 찾으라는 하나님의 의미이기도 하죠. 그죠? 오늘 예레미야가 장차 일어난 일을 보고 미리 슬퍼하며 웁니다. 이건 내 실제적으로 일어난 일이 되고 말았어요. 그죠? 어찌 내가 이런 나라를 벌하지 않고 어찌 이런 나라를 내가 심판하지 않겠는가? 그러나 이 심판조차도 그들을 녹이고 그들을 연단하는 과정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이런 용광로를 준비하시고 그 용광로 속에서 우리를 태우고 우리를 비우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또 다듬기를 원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죠? 그것이 하나님의 훈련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연단이라면, 때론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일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계획임을 감사로 받아서 내가 빨리 훈련을 마치고 내가 빨리 그 연단 과정을 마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리에서는 우리 모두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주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들 속에 있는 불순물, 녹여버릴 것이 무엇인지 보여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빨리 제자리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 자리에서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때마다 날마다 지혜와 능력으로 띠띠어 주심으로 성령케 하여 주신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는 무엇이 나타나고 있고 우리들 마음속에는 무엇이 채워져 있는지 오늘 이 말씀의 거울로 잘 비춰보게 하시고, 버릴 것 우리가 회개로 버리고 우리가 말씀의 칼로 잘라버리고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는 역사가 오늘도 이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 지 아버지.